This is Sparta!
귀여운 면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예.
어! 이거 하면 되나요?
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현대글로비스라는 팀에 새로 입단하게 된 옆에 친구와는 십일 년째 단짝인 이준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현대글로비스에 새로 입단하게 된 김현진입니다.
저는 일단 현대글로비스라는 좋은 팀에 제가 입단하게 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 여기 현대글로비스에 정말 좋은 기량을 가지신 형님들이 많으신데 저도 그 형님들과 같이 운동해서 저의 기량을 올릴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현대글로비스라는 팀에 입단하게 된 정말 영광이고요. 또 수준 높은 럭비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정말 운동을 좋아했어가지고 축구를 좀 자주 했었는데 럭비부 감독님께서 제 축구하는 모습을 보시고 럭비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고 제의를 하셔가지고
전 준이랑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친구였는데요. 럭비라는 운동을 해보자고 권유해가지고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.
지금 대한민국에서 에스오라는 포지션에서 제일 잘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친구고요. 이 친구가 굉장히 시야도 좋고 패싱 능력이랑 킥 능력까지 정말 좋아가지고 대한민국에 없어서는 안 되는 럭비 선수인 것 같습니다.
음. <laughs> 네. 준이는 또 그 일 대일이 강한 친구고요. 또 스피드도 그 누구보다 빠른 친구이고 그 누구도 잡을 수 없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.
혹시 단점이나 약점도 혹시 아시지 않을까요?
일단 현진이의 약점은 딱 보기에도 좀 왜소한 편이긴 한데 파워 면에서 조금 단점이지 않나 생각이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오케이. 아, 그래.
납득해야지.
납득. 아, 어, 준이도 체구가 좀 많이 작은 편이라 부상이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. 단점. 네.
네, 진짜 많이 힘도 엄청 세시고 기술적인 부분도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으셔가지고 많이 놀랬던 것 같습니다. 수비수와 공격수 선수들이 이제 시합처럼 백 대 백으로 부딪히는 훈련이 있는데 현대글로비스에 있는 양대영 형님한테 한번 부딪혔었는데 어, 저 진짜 한번 기절을 세게 할 뻔해가지고.
저는 실업팀이라고 얼마나 빠른 템포를 할까 생각했는데 많이 빠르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압도당한 것 같, 같았고 또 제가 또 성장하지 않을까.
시합 직전에 차가운 물로 샤워를 좀 하면서 다시 정신을 차리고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도 하면서 뉴진스 노래를 들으면서 그 루틴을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. 강해린 너무 좋아합니다.
영상 편지 한번.
영상 편지요. <laughs> 저 정말 팬입니다. 꼭 한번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그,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뭐 한번 어느 부분 한번 보여주셔야죠.
아, 그럼 강해린 트레이드 마크 저 고양이 그거 이거 하면 되나요?
오. 오.
네, 감사합니다. 꼭 넣어주세요. 저 루키 시절이 정말 짧은데 또 그 짧은 시간에 슈퍼 루키로 등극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?
음.
주어진 임무 다 하면서 슈퍼 루키가 될 수 있도록 이 팀에서 최선을 다하고 좋은 럭비 선수가 되겠습니다.
아, 저도 루키로서 보탬이 선, 되는 선수가 되고 싶고요. 루키라고 절대 만만하게 보지 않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,
걸어주시는
네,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
가능합니다.
O, 그다음에 X. 그리고 좀 애매하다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로 집으시면 돼요. 네, 네.
이렇게. <laughs>
애매한데. 네. 하나,
저는 이 지금 가슴에 있는 현대글로비스 마크를 걸고 거짓말 하나 없이 진실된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.
저는 살짝 거짓이 때 <laughs> 그래도 최대한 진실된 마음으로 하겠습니다.
솔직히 얘기해라.
잘하지 마. <laughs>
하나, 둘, 셋.
X 하겠습니다.
일단 시합을 보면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저희처럼 이렇게 순진한 친구들도 많고, 그래서 저는 꼭 럭비 선수가 터프하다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터프한 면이 때 더 귀여운 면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
귀여운 표정 한번 해주세요.
오, <laughs> 한번 해야지.
귀여운 표정이요? 예. 예.
어!
아, 아.
아,
하나, 둘, 셋.
어, 어, 잘못 든 것 같은데요?
어, 어, 아.
<laughs> 아, 아, 이거 할게요. 제 몸을 보면 꼬집어도 살이 안 집히는 몸이 <laughs> 아, 잠깐만.
아, 근데 또 이게 제가 또 말씀을 드리자면 또 현진 친구가 굉장히 배에 지방이 많거든요.
아, 이걸 X로 하겠습니다.
네.
네.
하나, 둘, 셋.
X. 어, 일단 저희가 경기장에서는 최대한 상대방한테 들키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는 모습인데요. 막상 이제 다 시합이 끝나고 목욕탕을 가면 다 탕에 못 들어갑니다. 사람들이 너무 아파가지고 이제 약 같은 거 바를 때도 굉장히 소리를 많이 지르는 장면을 봤기 때문에.
음. 아픈데 그래도 티 안 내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.
하나, 둘, 셋.
니? <laughs> 나 아, 아, 오케이.
아, 중요한 시합 때 바로 다치게 됐어가지고 이제 그 경기를 못 뛰니까 너무 그 슬픈 마음에 눈물이 좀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.
절친이니까 용기를 주고 위로도 많이 주셨을 것 같아요.
어, 엄살 부리지 말라고. <laughs> 네.
정확합니다. 제가 이 얘기 하려 했었는데 이 얘기 안 나왔으면 제가 하려 했었어요.
네.
둘, 셋.
요즘 럭비 추세가 굉장히 시스템적으로 엄청 전략적인 럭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기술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음, 어느 정도 힘은 있되 머리가 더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상대 팀의 전력을 분석하고 플레이하면 더 좋은 플레이가 나올 수 있게 돼요.
아, 이런 거 되게 좋다. 이런 부분 있으셨을 것 같은데.
현대글로비스라는 팀에 오니까 여기서 코치 스태프분들이 체계적으로 그리고 과학적으로 너무 잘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오히려 저의 몸 컨디션이 더 좋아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
기술과 과학적으로 분석도 할 수 있고 또 팀에 대한 분석도 또 세밀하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오히려 운동하는 선수들이 더 그런 관리를 더 잘하는 것 같아요. 그 시합장에서 보여주는 외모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
평소에 화장품 많이 사시나요?
아, 준이 많이 사죠?
아, 저는 화장품은 많이 안 씁니다.
아, 준이는 패션 쪽으로 좀 뛰어나가지고 얘가 <laughs> 가방도 약간 뭐 반짝 반짝한 거 약간 그런 걸 뭐라 하죠?
예? 패션? 뭘 반짝반짝한 거야. 그런 게 하나도 없는데.
명품 명품 좋아합니다.
뭘 명품을 좋아해.
네.
화장품 주로 어디 가서 사시나요?
어, 올리브영이 짱이죠. 브이브이아이피입니다.
뭐 화장품 관리하는 루틴 좀 설명해 주세요.
패드 먼저 붙여서 진정시키고요. 또 그 다음에 앰플로 두 방울 볼에다 짜서 <laughs> 흡수시키고 다음은 크림, 또 보습을 위해 바디로션까지. 네.
음, 둘, 둘, 셋.
음. 네.
음.
비인기 종목이라 하기보다는 비인지 스포츠인 게 더 맞는 것 같아요.
음.
일단 대중들이 럭비랑 미식축구 차이도 솔직히 많이 모르시더라고요. 저희 대한민국에도 인지 종목으로 바뀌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음.
럭비의 매력 좀 알려주시면 어떨까요?
럭비 보면 그냥 막 부딪히는 게 아니라 머리를 굉장히 많이 쓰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룰을 더 잘 이해하시고 보시면 더 재밌는 스포츠로 보일 겁니다.
럭비 경기를 보시면 럭비 공같이 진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시합이거든요. 예상이 잘 안 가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정말 오셔서 재미있는 럭비 구경 많이 하시고 저희 럭비가 좀 발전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
하나, 둘, 셋.
오.
오. 럭비를 하면서 끈기와 도전 정신을 많이 배웠고요. 다시 태어나도 꼭 럭비를 할 겁니다.
이루지 못해, 못할 것 같았던 업적이 많았거든요. 그 대표팀도 갔다 오고 해외도 많이 갔다 오고 국제시합도 많이 다녀오니까 그런 성과가 저한테는 정말 뜻깊은 성과였던 것 같아서 저는 다시 태어나도 이 업적을 이루고 싶기 때문에 다시 럭비 선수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.
음.
둘, 셋. 뭐, 까면 안 되는 건가요?
어, 정확히 <laughs> 알고 있습니다.
어.
네.
굳이 라이벌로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서로 보면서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친구이자 선수인 것 같아서.
어.
람보르기니 융차선 떠서 좀 배 아팠다. 하나, 둘, 셋.
아, 아, 네, 맞습니다. 아, 지금도 아프네요. <laughs> 네. 제가 준이보다는 뭐 축구를 좀 잘하기 때문에 준이 실력으로 아, 그래도 아, 네, 아쉽습니다.
아, 진짜 절, 난 전혀 용납을 못하겠다 이건.
예. 준이야. <laughs> 이제 아, 네.
아, 못 보겠는데? 어.
준이야, 현대글로비스라는 팀에 함께해서 조-, 좋아, 좋아. 아, 네. 그러니까 부상 많이 당하지 말고 항상 승승장구하자.
현진아, 우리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같이 왔어.
어. 어.
앞으로도 부상 당하지 말고 끝까지 목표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서로 옆에서 많이 의지해주자. 항상 고맙다. 글로비스 고!